오늘은 대한민국의 코미디언이자 S급 예능인으로 평가받고 있는 공중파와 종편, 케이블 모두에서 활약 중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탑 엠씨 중 한 명인 신동엽 씨의 재력과 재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동엽 씨는 천구백칠십일 년생 올해 쉰 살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처음 연극 배우로서 데뷔한 신동엽 씨는 당시부터 남다른 드립 덕분에 주변 지인의 권유를 받아 천구백구십일 년 에스비에스 특채 개그맨으로 연예계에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개그맨으로 데뷔한 직후 곧바로 안녕하시렵니까 라는 유행어를 히트시키며 별다른 무명 시절 없이 곧바로 대중들의 주목을 받게 된 신동엽 씨는 이후 에스비에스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기쁜 우리 토요일, 엠비씨 시트콤 남자셋 여자셋 등에 잇따라 출연해 큰 인기를 누리기 시작하였는데, 그러나 갑작스럽게 천구백구십구 년 대마초 흡연 혐의로 구속 기소된 신동엽 씨는 약 십일 개월간 방송활동을 중단하는 등의 위기가 찾아오기도 하였으나 다시 복귀한 이천 년 일요일 일요일 밤의 인기에 힘입어 신동엽 씨는 다시 재기에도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오 년 자신의 이름을 딴 전문 엔터테인먼트 회사 디와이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한 신동엽 씨는 자신의 고등학교 선배인 이수만 씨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로 확장시키는 것을 보면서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로 인해 신동엽 씨는 당시 자신이 맡고 있던 대부분의 방송을 하차하면서까지 다양한 사업에 집중하였으나 믿고 있던 사람에게 대차게 뒤통수를 맞거나 각종 소송과 고소 등 사업들의 문제가 터지게 되며, 특히 아이잭스라는 이름의 기능성 운동화 사업에서 생긴 손해와 보증 등의 문제로 신동엽 씨는 약 팔십억 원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인진 몰라도 아내인 선혜윤 피디로부터 목숨이 붙어있는 한 방송을 하라라는 조언을 받은 신동엽 씨는 이때부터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가리지 않고 열 개가 넘는 방송들을 동시에 출연하며 눈뜰 새 없이 오로지 방송에만 집중하게 되었고, 이렇게 버는 족족 모두 빚을 갚아나간 신동엽 씨는 마침내 이천십사 년 방송 녹화 중 자신의 빚 대부분을 모두 청산했다 알리며 이후에도 여전히 열 개에 가까운 프로그램을 진행할 정도로 계속 방송만을 진행해 신동엽 씨는 수많은 부를 쌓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신동엽 씨의 재산은 빚을 모두 청산한 이천십사 년부터 계산해 예측해볼 수 있는데, 우선 신동엽 씨가 이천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출연한 모든 프로그램의 출연 횟수를 일일이 세어본 결과 신동엽 씨는 총 오십사 개의 프로그램 약 이천칠백이십육 회의 방송을 출연하였습니다. 신동엽 씨의 방송 출연료는 지난 한 방송을 통해 이천십오 년 기준 약 천에서 천삼백만 원 사이라 보도되었는데, 따라서 이중 중간값인 천백오십만 원을 기준으로 잡고 단순 계산 시 약 삼백십삼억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여기서 계산기간 범위가 신동엽 씨가 이미 최고의 국민 엠씨로서 자리매김한 이천십사 년 이후인 만큼 소속사와의 수익 분배를 약 팔 대 이로 잡을 시 이백오십억 칠천구백이십만 원, 약 이백오십억 원입니다. 참고로 이는 매번 재방송이 나올 때마다 받게 되는 재방 출연료는 포함되지 않은 금액이며, 참고로 이천십칠 년에 알려진 지상파 삼 사의 경우 재방송은 기존 출연료의 이십 퍼센트, 삼 방은 십이 퍼센트, 사 방 이후부터는 십 퍼센트가 지급된다고 하니 명확한 자료가 없어 이러한 재방 출연료들은 합산하진 못하였지만, 이러한 점들을 미뤄볼 때 신동엽 씨의 방송 출연료는 사실상 이보단 훨씬 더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외에도 신동엽 씨는 이천십사 년 이후 확보된 자료에서만 최소 여덟 편의 씨에프를 출연하였으며 수십억 원에 달하는 전속계약금, 한 건의 라디오 프로그램, 한 건의 영화 출연, 세 건의 드라마 출연, 온라인에서 확인할 수 없는 수많은 오프라인 행사까지 대충 어림잡아 계산해도 이러한 수익들을 모두 합산한다면 최소 오십억 원 이상은 초과할 수 있겠으나 신동엽 씨도 생활비도 있고 세금도 냈을 테니 이 점은 퉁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득을 바탕으로 신동엽 씨는 홍대 메인거리에 있는 약 백이십팔억 원가량의 건물을 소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달 월세만 사천만 원, 일 년에 약 사억 팔천만 원의 불로소득을 가져다주는 이 건물은 유동인구가 많은 상상마당 앞 홍대 메인 상권에 위치해 있어 앞으로도 시간이 지날수록 시세는 계속 오를 것이라 부동산 관계자가 전망한 바 있습니다. 또한 신동엽 씨는 과거 이천이 년 청담동에 소재한 빌딩을 약 이십육억 원에 매입하였는데 이후 추가로 약 십이억 원을 투자해 새롭게 리모델링한 이 건물은 약 칠십억 원까지 가치가 상승하였으나 이천십오 년 신동엽 씨는 해당 빌딩을 약 육십오억 원에 매각해 은행 이자 등을 제외해도 대략 십삼 년 만에 삼십억 원 전후의 시세 차익을 남긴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추가로 신동엽 씨는 서울 반포동 서래마을에 위치한 신구 노빌리티의 한 호실을 약 십칠억 원에 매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해당 빌라의 현재 시세는 약 이십이억 원에 달해 청담동 건물을 처분하기 전 신동엽 씨가 소유한 부동산 가격에 한만 총 이백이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신동엽 씨는 숨어있는 부동산 부자로서 언론에까지 보도돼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신동엽 씨의 재력은 그의 남다른 기부활동에서도 엿보인 바 있는데 신동엽 씨는 이천십사 년 제일 회 농문화제 및 수어 경연대회의 진행을 맡은 것을 계기로 경기도 농아인협회 측에 매년 꾸준히 기부를 진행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해마다 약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을 기부한 신동엽 씨는 이천십칠 년 기준 누적 기부 금액만 약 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보도된 바 있습니다. 또한 신동엽 씨는 과거 이 채널의 용감한 기자들에서 센스 있는 양말을 선보여 화제가 된 적도 있었는데 당시 신동엽 씨가 신고 있던 스트라이프 무늬의 하프삭스는 수익금 일부를 기부하는 브랜드 기브바이 카네이테이의 제품으로 알려져 다양한 방면에서 그만의 센스 있는 기부 활동이 보이기도 하였으며 추가로 신동엽 씨의 재력과는 상관없지만 신동엽 씨는 장기기증에 대한 관심 촉구와 전국민적인 장기기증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엠비씨 라디오 공익광고에 참여해 목소리를 기부한 바 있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신동엽 씨는 이천구 년 자신이 뇌사할 시 각막과 모든 장기를 기증하기로 등록하였다 밝히기도 해 일반적인 기부를 넘어선 타인을 위한 그만의 남다른 마음이 엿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다방면에서 알아본 신동엽 씨의 재력은 밝혀진 부동산과 꾸준한 기부 외에는 동급 스타들과는 다르게 빚을 청산한 기간 때문인지 크게 부각된 부분은 상대적으로 많지 않아 보였습니다. 씨엔엔과 비비씨 등 여러 유명 방송국에서 이십 년 가까이 프로그램을 진행한 베테랑 방송인인 셀레스트 헤들리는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소통의 달인들은 말솜씨가 유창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 그들은 오히려 들어주는 것에 능숙하다. 신동엽 씨는 방송 가능한 수위를 적당히 지키면서도 출연자들의 기분이 상하지 않게 능글맞은 유머를 구사해 보통 사람들은 신동엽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색드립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신동엽 씨가 팔십억의 빚을 졌을 당시 그가 진행하던 프로그램은 동물농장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신동엽 씨는 안녕하세요에서는 각양각색의 사연을 들고 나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불후의 명곡에서는 출연 가수들을 맛깔나게 소개하며 스스로를 전면에 드러내 유창한 말솜씨로 자신을 뽐내기보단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다른 사람들을 돋보이게 하는 말센스를 바탕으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섭렵해나가 그는 마침내 팔십억이란 빚을 청산해낼 수 있었습니다. 타인의 말을 먼저 듣고 대화하며 스피커가 아닌 리스너로 대화를 이끌어나가는 스타일의 신동엽. 어느새 쉰 살이 돼버린 이 남자의 능력은 어디까지일지 앞으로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야한 농담으로 여성조차 웃게 만드는 남자, 어느새 삼십 년째 대중들의 사랑을 받으며 대한민국 최고의 엠씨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신동엽 씨의 재력과 재산에 대해 알아본 두유노의 백십팔 번째 돈에 관한 이야기 엠씨 신동엽 편이었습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스토리 두유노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